안녕하십니까, greenich입니다. 환절기 때 요 차량 실내의 주특징은 낮에는 좀 덥죠. 밤에는 좀 알맞고, 왜냐 같으면 이 차도 굴러다니는 실내다 보니까 스파크 차에 달려있는 요 레자의 주특징이 겨울에는 엄청 차갑고 여름에는 엄청 뜨겁습니다. 통풍 시트는 보통 이제 뭐 메쉬에다가 뒤쪽에 이제 뭐 바람이 나오는 구멍들이 있고, 밑에 쪽에는 이제 모타, 바람을 송출해주는 모타가 있고, 그 다음에 컨트롤러, 그 다음에 컨트롤러에 관여된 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랑 고정하는 부분은 보통 이 허리에는 이거 이제 오래돼서 끊어졌는데 이어야 되는 거고, 밴딩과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 뒤쪽으로 잡아당겨 가지고 기본적으로 잡고 있으라는 이렇게 약간 톡 불어나서 시트와 시트 등받이 사이에 끼워 넣는 것과, 그 다음에 등받이에 또 밴딩. 자, 통풍 시트 설치 함께 보시겠습니다. 시트는 이제 요런 모양으로 이제 장착이 되게 됩니다. 허리 고정하는 요 레바를 뒤로다가 일단 이렇게 당깁니다. 시트와 등받이 사이에 낑기는 이 줄을 요 안으로 다 밀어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뒤쪽에 오셔서 이쪽에 빠진 스폰지를 살짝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게끔 살짝 당겨줍니다. 벨트 사이에 있는 요 밴드를 또 뒤로, 이것도 좀 뒤로 당겨줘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요 줄과 요 줄을 찍찍이 타입인데 벨크로 고정을 시켜줍니다. 기본 장착은 된 상태고 전원선을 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케이블을 이렇게 한번 꽈서 의자를 최대한 앞으로 당길 수 있게끔 길이의 선을 갖다가 한번 트위스트 해 놓습니다. 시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만큼의 벽지만큼 한번 꽈서 시트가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하고, 아래 부분들도 보시면 이 시트를 앞뒤로 움직이는 부분에 케이블 타입에다 묶은 다음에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살짝 꺾어서 케이블이 직접적으로 손에 안 닿게끔 이렇게 이렇게 조정을 해주고 시트에 전원선을 꽂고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. 통풍 시트는 이제 장착을 하면 조금 요 팬을 틀어서 요 팬이 모타가 고속용 모타기 때문에 바람을 넣어주려고 돌아가다 보면 좀 소음이 약간 거슬릴 정도로 발생됩니다. 대신 시원하기는 순정 통풍 시트보다 조금 더 시원합니다. 그래도 제일 좋은 거는 순정이 제일 좋겠죠. 그리고 이제 요 통풍 시트는 장착을 하면 이게 이제 바람 들어간 호수라든가 요런 메쉬 요런 거를 시트에 덧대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이 앉았을 때 높아졌네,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좋은 점은 이제 궁둥이와 등받이에 땀이 안 차니까 좀 쾌적지수를 유지하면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올여름도 시원하게 통풍 시트 장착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greennich.